I love it you. 항상 널 만날 때면 자꾸 좋아져.
너 애기 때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우리 학원을 다 다니네? 너 기억나? 내가 같이 놀이공원 가자고 했던 거.
<laughs> 너무 어릴 때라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, 근데 엄마한테 엄청 많이 들었어요. 삼촌이 저 많이 놀아주셨다고.
삼촌이라고 하는데 학원에선 원장님이라고 불러.
네, 원장님.
우리 학원에 너네 학교 애들은 없긴 한데 애들이 다 착해서. 그럼 이제 가볼까?
네.
여긴 학교랑도 집이랑도 멀어서 다 모르는 애들일 텐데 친해질 수 있을까? 그래, 할 수 있어. 가보자고.
시끄러워. 조용히 안 해? 들어도 돼.
헐, 여자애다.
뭐야? 왜 다 남자애들이야? 여자애는?
참 우리 반에 여자애가 없구나. 학원 앞에 다 남중뿐이라. 서연이가 우리 학원 첫 여학생이네.
네? 제가요?
야, 말도 해. 아, 진짜 사람인가 봐.
아, 그럼 진짜 사람이지 가짜 사람이겠냐?
아니, 안 믿기니까 그렇죠. 아, 우리 학원이 여자라니. 아, 여자라니!
대박. 이거 실화임?
남자애라 여중 다니고부턴 가까이서 처음 보는 것 같아. 괜히 부끄럽잖아. 쟨 뭔데 날 안 쳐다봐? 다 나만 쳐다보는데? 뭐야, 왜 또 갑자기 쳐다보는 건데? 뭐야, 이 소린? 아, 내 심장에서 나는 거야? 왜? 어째서? 나 설마 쟤한테 반한 거야? 나 금사빠였던가? 아, 내가 금사빠라니. 웃는 건 더 멋있잖아.
우리 학원은 지정좌석제거든. 가만 보자. 빈자리가 어? 저기 세훈이 옆자리 앉으면 되겠다. 서연이 저기 앉아라.
대박, 옆자리. 제 이름이 세훈이구나. 이세훈. 원장쌤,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와도 돼요?
응, 그래. 얼른 갔다 와.
네. 혹시 모르니까 잘 봐야겠어. 어쩌면 내 남친이 될 수도. 와, 와, 김서연 진정해. 너 오바야.
뭐야? 코에 뭐가 들어갔나? 뭐야? 누가 왔나? 아, 미친, 진짜 누가 왔잖아. 누구지? 망했어. 도대체 누구야? 설마 세훈이는 아니겠지? 컨버스에 나이키 양말. 내가 찾고 만다. 반드시 찾아서 저 입을 닥치게 만들겠어. 컨버스에 나이키 양말. 컨버스에 나이키 양말. 컨버스에 나이키 양... 미친, 세훈이잖아. 망했다, 망했어. 난 망한 거야.
어느 순간 모르겠어.
그치, 그런 거지. 나 망한 거지.
이런 마음 너는 알까?
엄마가 가만히 있겠냐. 이걸 엄마한테 말할 수도 없고.
처음 느낀 두근거림 너무 떨려.
설마 걔가 딴 애들한테 말하진 않겠지? 그럼 죽여버릴 거야.
한 걸음 너에게 다가가면 더 멀어질까? 뚜루루뚜 뚜루루뚜.
아, 걔 얼굴을 어떻게 보지? 진짜 개쪽팔려. 일단 입단속부터 시켜야.
됐어? 어, 존나 웃겨. 아, 진짜로? 어. 아, 더 해줘. 아, 더 해줘? 그래! 아이, 하지마.
그?
눈치채.
지금 나한테 그런 거야? 왜? 설마.
네, 이거는 내가
야, 이 나쁜 놈아!
아이씨, 뭐야? 뭔데? 왜 자는 사람을 건드려?
너야말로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건드려?
내가? 내가 언제 널 건드렸어?
난 그냥 가만히, 가만히 코만 풀었을 뿐인데.
아, 왜 울어?
갑자기 코가 가려운 걸 어떡해. 갑자기 코가 막히면 어떡하냐고!
야, 누가 뭐래? 야, 니가 코 풀고 코딱지 판 거 나 아무 상관없어. 야, 근데 왜 우는 거야?
아무 상관없는데 왜 소문을 내? 아, 네가 다 소문낸 거잖아!
내가? 내가 언제?
애들이 나보고 크앙이라고.
뭐? 누가?
쟤네가 다 똑같아, 나쁜 새끼들.
서연아, 수업 시간 다 됐는데 어디가?
저 학원 간둘 거예요.
너 왜 울어? 무슨 일 있었어?
그게...
왜 그래, 서연아?
아, 전 그냥 화장실에서 코 푼 것뿐인데 애들이 자꾸 놀려요. 코 푼 게 죄예요?
<laughs> 아니, 고작 그런 이유로 학원을 관두겠다고?
고작이라뇨. 엄청 큰 이유인데요?
엄청 작은 이유거든? 여기에도 쉬는 시간만 다 고파. 맨날 화장실 코딱지 엄청 붙여놔. 그러니까 수업하러 들어가자.
쟤네 남자애들이잖아요. 아, 전 여자라고요.
뭔 상관이냐고. 여자는 코 안 파?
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.
그래도 관두는 건 안 돼. 니네 엄마가 이미 육 개월치 결제 다 했거든? 나 환불 안 해줄 거야.
아, 아, 쌤. 아니, 삼촌.
학원에서 원장쌤이나 부르라고 했지? 갑시다, 김서연 학생.
아, 저 못 가요. 아, 아니, 안 가요. 아, 저 안 간다고요. 아, 저 진짜 안 가요.
저 보면 거기 어? 다섯 제곱 가로에 그 네 제곱이야. 어? 그걸 또 곱해줘야 돼. 자, 그 다음 예제로 넘어가서 교재 삼십팔 페이지. 이번에는 다항식을 두 개를 주고 다항식을 덧셈을 해봐라. 그러면 a는 x제곱끼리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엑스 일이고 두 번째 b라는 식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식을 어떻게 해라? 더해라 그랬어. 이건 중학교 때도 이미 했던 부분들인데 보면 a랑 b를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? 같은 차수끼리, 즉 동류항끼리 더할 수 있다 그랬지. x제곱끼리 더하면 삼 엑스.
그러니까 안 풀어.
My love is you. 두근거린 맘들을 모두 전할게. With you. 항상 널 만날 때면 자꾸 좋아져. 널 보는 꿈을 꾸었지. 들뜬 기분이었어. 괜시